마리, 마리 그 컨셉을 가지고 나온 아바타인데, 아니 슈샤이어가 왜 대체 이걸 온 거예요? 아니 난 솔직히 다른, 다른 지역은 뭐 로헨델이든지 아르데타인은 좀 마음에 그 좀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그래도 뭐 탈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펫도 괜찮아요. 근데 슈샤이어는 뭐냐고, 여기 여기 서 있는 거 뭐냐고. 애니치든 로헨델이든 다 똑같은 옷인데 여기 아니 좀 가, 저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가슴 부분에 동그라미를 왜 넣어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뭐 강조한 건가요? 이거 뭔가 지, 아바타 디자인 진짜 씨, 만든 사람 아 진짜 미... 탈 것이랑 펫은 괜찮아요. 뭐 그냥 무난해. 아바타가 너무 충격적이라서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 구매 의욕 그 진짜 제로고요. 지금 가지고 있는 아바타가 훨씬 멋져요. 어, 전혀 구매, 아바타 이때까지 구매 안 한 적 없어요. 일단은 전부 다 이제 구매를 했는데 아 미치겠어. 아바타. 슈샤이어 기준 파오렌츠 턱시도 전사 그지 같다. 진짜 어떻게 그지같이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한 것 같아요. 이거 하트 이거 빨간색 이거 왜 넣지 진짜? 이거 두 개만 빼고요. 여기 양팔에 있는 이 그냥 문양만 빼면 그냥 평범해 할 수 있어요. 평범한 그 슈, 수트 느낌 나는. 근데 <laughs> 슈샤이어가 기본적으로 허벅지가 겁나 두꺼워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바지를 입으면은 아, 지금 뭐 저 뭐 옷은 잘 입고 뭐 이런 건 아닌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음. 로, 그 뭐냐 슈샤이어보다는 그나마 아르데타인이랑 그나마 아르데타인이랑 그기는 괜찮아요. 로헨델이랑 아이니치는 괜찮아. 슈샤이어 봐봐요. 슈샤이어보다 낫지. 아 진짜 제발 진짜 뭐냐고 이게.